다육이를부탁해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 행복한 꽃그릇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다육이 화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꽃 코사지가 입체적으로 아주 예쁘게 달려있는 3개의 화분 소개해드리는데요. 얘는 모아 1번 4종 15,000원, 모아 2번 3종 15,000원, 얘는 보솜 8번 3종 16,000원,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화분을 소개해드립니다. 많죠? 그러게요. 자, 하나의 세트로 딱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laughs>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요즘에는 행복한 꽃그릇에서 베란다 다육맘들을 위해서요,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소분을 아예 해서 여러분들께서 맞춰서 구매를 하시라고 작은, 그러니까 수량을 조금 줄여가지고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참고하세요. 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화분은 미니분 사이즈, 콩분보다 조금 더 커요. 콩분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 이 화분이 모아 1번이에요. 모아 1번 4종 15,000원 화분인데요. 코사지가 이렇게 입체감 있는 코사지를 가지고 있어요. 입체감 있는 코사지, 화분 바디는 색상이 이렇고요. 지금 구멍이 뽕뽕 뚫렸잖아요. 여기다 스톤 여러분들이 장식도 넣으셔도 돼요. 밑면 모습 보여드리고요. 화분의 안쪽 모습 보여드립니다. 단지형 스타일의 화분에다가 이렇게 코사지를 갖고 있고요. 화분의 바디는 얘는 노란색, 그 다음에 하늘색, 파란색, 핑크색인데 각각 꽃 코사지 색상은 빨간색과 노란색 두 가지 종류로 되어 있습니다. 입구 사이즈 7.2cm 정도 되고요. 화분의 높이 대략 7.5cm 정도 되는데요. 얘는 엉덩이가 조금 더 큽니다. 엉덩이가 조금 더 커서 8cm의 엉덩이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같은 코사지, 빨간색 코사지라 하더라도요. 화분의 바디, 배색이 조금 다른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미니분이다 보시면 됩니다. 지금 모아 1번 4종은 미니분이다 생각하시고 구매 결정하셔야 합니다. 요거는 하늘색과 핑크색 보여드립니다. 하늘색과 핑크색. 이렇게 요즘에 목대가 살짝 있는 외도 다육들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이 있다면 요런 화분에다가 식재하셔서 여러분들 키우시면 되겠죠. 모아 1번 4종 15,000원 화분이고요. 자, 다음은 이 코사지가 조금 더 화려해진 이중 코사지를 가지고 있네요. 모아 2번은 3종 15,000원입니다. 요 코사지 작업은 하나하나 사람의 손이 가지 않으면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공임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간 화분이고, 화분의 바디가 살짝 이렇게 곡선, 굴곡이 조금 있습니다. 밑면 모습 가지고 있고요. 자, 밑면 요런 모습 지금 하고 있습니다. 화분의 안쪽 모습, 굽다리 부분에 살짝 물고임 현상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거 확인하셔요. 자, 상단에 이 전에는 문양을 가지고 있고요. 얘도 엉덩이 아랫부분이 조금 더 큰 것 같은 약간 똥싼바지 스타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8.5cm, 화분의 높이가 대략 10.5cm의 높이감 가지고 있습니다. 전면에 요 노란색 꽃 코사지 있고요. 그 다음에 핑크색 꽃 코사지. 아, 화분의 바디는 얘는 파란색이었고 먼저 있던 애는 이렇게 갈색이었네요. 화분의 바디도 색상 차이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빨간색 코사지는 이렇게 하늘색이 화분의 바디 색상으로 칠해져 있습니다. 꼭 시계 같아. 9시 5분 같은 <laughs> 그런 느낌. 지금 여기 꽃이, 봉우리가 9시 5분. 자, 빨간색 꽃 코사지 예쁘죠? 자, 지금 보여드릴 이 화분은 모아 2번 3종 15,000원이었고요. 자, 다음은 보솜 시리즈입니다. 보솜 시리즈도 저런 비슷한 꽃 코사지를 가지고 있죠. 보솜 8번입니다. 반드시 번호 기재 해주셔야 합니다. 보솜 시리즈나 모아 시리즈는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거고 계속 소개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장님과 이 번호로 꼭 특정을 하셔야 돼서 번호 꼭 기재해 주세요. 얘는 보솜. 자꾸 뭐하래. 보솜 8번 3종 16,000원입니다. 3종 16,000원. 코사지 꽃 두 개 붙어 있고요. 얘는 하늘색 밑에 앵두요? 체리인가? 이렇게 있고 화분의 바디는 얘는 하늘색. 자, 전이 있고 얘는 납작 화분에다가 빨간 포트 흙을 그대로 다 옮겨 담을 수 있을 정도로 용량이 좋습니다. 가로 오, 10cm가 넘어요. 10cm가 넘고 화분의 높이가 대략 7.5cm 높이감 가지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가장 좋은 사이즈, 가장 좋은 사이즈 가지고 있습니다. 노란색 코사지, 그 다음에 핑크 코사지 예쁘죠? 핑크 코사지. 자, 코사지가 어느 정도 튀어나왔냐면 이 정도, 요 정도로 지금 입체감 있게 나왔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 옆 다육이하고 간섭이 그렇게 심하게 그렇게 도드라진 코사지 모양은 아니랍니다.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보솜 시리즈는요, 우리가 왕보솜이라 그래가지고 화분 사이즈가 조금 큰 보솜 시리즈도 있고요. 저 이렇게 딱 베란다에 쓰기 좋은 사이즈의 시리즈도 있습니다. 보솜 8번 3종 16,000원이었고요. 앞에 작은 미니분 사이즈는 모아 1번 4종 15,000원, 뒤에 롱분 스타일은 모아 2번 3종 15,000원이었습니다. 저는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 다시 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